사도 바울이 이제 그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부분, 분파의 문제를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이제 하나님의 지혜가 사람의 지혜보다 훨씬 더 낫다. 아니, 하나님의 지혜 없음이 어리석음이 오히려 사람의 지혜보다 훨씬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무능이 인간의 능력보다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미 1장 가운데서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가운데서 가서 복음 전한 방식이 그 지혜에 호소하지 않고 또 사람의 지혜를 웅변술이라든가 헬라 철학에 의지하지 않고 복음을 정통으로 전하는 방식을 사용했다라는 부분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 가운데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웅변술이나 또 웅변을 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발휘하는 것, 그것들을 뒤로 제쳐 놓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증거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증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가진 성경에는 번호가 붙어 있어요. 그 증거의 비밀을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전할 때에 사람의 여러 가지 수사학이나 웅변술, 말하는 기술, 논리학을 사용할 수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뒤로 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복음을 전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라는 말은 하나님에 대한 증거라기보다는 하나님에 의해서 증거된 것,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이미 구약 가운데 수도 없이 말씀하신 예언의 말씀들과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예언을 성취하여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 보여주셨던 여러 가지 말씀과 그리고 기사와 이적의 사건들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증거라는 것이죠. 그걸 전할 때에 사실 그대로 전하는 것에 집중해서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꾸미는 것, 우리 설교자들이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꾸미는 것입니다. 단순한 성경에 나와 있는 몇 구절의 말을 30분 정도로 확대해서 그것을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서 얘기하는 것이 우리 설교자들이 잘하는 일이죠. 그러나 그것이 도가 지나치면 헛된 말이 가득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또 계속된 말의 반복 가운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말의 지혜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 구절을 집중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고린도전서만 해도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구절들이 많기 때문에 한 구절을 붙들고도 한 시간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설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했던 방식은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성령에 의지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성경의 증거, 구약 성경의 증거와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 나갈 때에 그 초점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에 초점 맞추고 그 모든 것을 집중하는 방식을 사도 바울은 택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능력으로 전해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여러분, 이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떠는 상황들 가운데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약함을 느꼈을까요? 왜 두려워함을 느꼈을까요? 왜 심히 떨었을까요? 그리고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을 때 그는 어떤 방식으로 복음을 전했을까요? 여러분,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게 되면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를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면 나의 삶의 강함을 대입시키려고 사람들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나를 강하게 만드는 요소들로 무장하려고 애쓰고 힘씁니다. 두려움을 쫓아내지 못하면 두려워함 가운데 정복되어서 방도 나가지 못하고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두려워함을 떨쳐버리기를 사람들은 간절히 원하죠. 근데 사도 바울은 약하고 두려워하는 가운데 심히 떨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의 능력의 근원을 삼고 성령의 도우심을 바라고 구하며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 붙들고 성령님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떠는 것을 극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단순하게 전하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의 복음을 전했던 이야기가 사도행전 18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가운데서 이제 2차 전도 여행 가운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이르러서 복음을 전하였는데, 그 전에 사도 바울은 큰 어떻게 보면 낭망을 경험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덴에서의 복음 전도였습니다. 아덴에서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곳곳마다 우상이 널려져 있었고 그것 가운데 철학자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이 그 아덴을 점령하고 아덴의 지성사회를 이끌어가는 것을 보았고 안타까이 여겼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였지만 그 복음을 전하다가 그곳 가운데서 한번 이제 당신이 전하는 것이 무슨 이야기인지, 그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기를 원한다는 초청을 받고 아레오바고에 가서 복음을 전하였는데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전했어요. 알지 못하는 신에게 새긴 단을 내가 보았는데 내가 그 알지 못하는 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이 자리에 돌입하기보다 먼저 창조주에 대해서 얘기하는 일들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이 아덴의 사람들의 지성을 존중하고 그 지성을 활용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였는데, 그런데 그 가운데서 이제 사도 바울이 오히려 서론을 오래 얘기한 탓인지 그 얘기를 하다가 부활의 주님에게로 이제 초점을 맞추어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17장 32절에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사도 바울이 그 가운데 떠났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조하신 하나님, 그 창조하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예전에, 그 이전에 그 예수 그리스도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분에 대해서 알지 못하던 때에는 간과하셨지만 이제는 회개하라 말씀하시고 심판하실 날을 작정하셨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부활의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조롱했다는 거예요. 조롱했다. 왜 조롱했을까요? 그들은 이원론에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 가운데 사로잡혀서 이 이데아에 속한 영은 거룩한 것이고 이 땅에 속한 육은 더러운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몸을 입고 죽은 자가 부활했다 하니까 죽은 자가 부활할 권능, 신적인 존재가 왜 육을 입고 부활하냐? 육은 더러운 것인데, 그러면서 조롱하는 일이, 대놓고 조롱하는 일이 일어나 바울에게 등을 돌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또 내 말을 다시 듣겠다, 이 말은요, 내 말을 다시 진짜 다시 듣기를 원하니까 다음에 와서 약속하고 와서 다시 한번 얘기 듣자, 이 얘기가 아니라 미루는 것이에요. 미루는 것. 지금 이 자리에서는 내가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겠다, 완곡한 거절의 표현이니까 사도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아덴에서 실패했습니까? 사도 바울의 이런 접근이 잘못된 것일까요? 저는 이런 문화인류학적인 또는 철학적인 인문주의적인 접근이 아주 못된 접근 방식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왜 아덴에서 복음 전하는데 실패했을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아덴에서 자기가 이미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바리새파에서 특별한 훈련을 받았던 율법에 정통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길리기아 다소에서 헬라 철학을 배워서 헬라의 문화와 철학을 잘 알고 있는 지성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지성을 사용하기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두렵고 떨림 가운데 기도하는 그 기도를 덜 하고 자신의 지성을 의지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일어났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는요, 우리처럼 워드 프로세서가 있어서 깔끔한 원고가 정리되어 설교하던 말씀을 전하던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종이 자체가 너무도 값비쌉니다. 아니, 종이도 거의 없고, 종이도 없고 파피루스와 그리고 동물의 가죽에다가 펜을 들어서 기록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너무나 번거롭고 그리고 값비싼 대가를 치루어야 하는 그런 시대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성, 철학적인 지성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서서 그들을 설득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였는데, 여러분, 쓰지 않고 복음을 전하면, 기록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면 이게 생각의 흐름을 통해서 가다가 엉뚱한 데 이를 수 있는데, 그들의 생각이 자신의 생각으로, 아덴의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으로 사도 바울의 말씀을 왜곡하고 곡해하고 영혼의 깊이에 박히지 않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문제보다는 사실은 이 아덴 사람의 사도 바울의 설교를 해석하는 이 자아중심성에 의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능력 있게 그들의 심령에 박히지 않고 그래서 역사하지 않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고린도, 똑같은 우상이 가득한 도시, 음란이 거기다 더해 있는 이 도시, 이 고린도 가운데 교만한 사람들 가운데 여러분, 이 교만한 사람들 가운데 무속의 이 미신에 젖어 있는 이들 가운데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덴의 실패를 곱씹고 아덴에서의 아픔을 곱씹고 그리고 복음으로 무장하고 기도하고 간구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한 다음에 복음을 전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한 것 실패를 이제 자신의 삶 가운데 되새기고 18장 가운데 고린도에 가서 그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에 보니까 바울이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아요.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두려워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덴에서의 실패 때문에 그리고 고린도의 이 영적인 분위기 때문에 두려워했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 설교자의 두려운 지경, 여러분, 설교자의 두려운 지경이 뭐냐면 이 말이 생겨나지 않는 거예요. 입에서 말이 생겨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심리적으로 타격을 입게 되면 그러면 무언, 말이 입 밖으로 새나가지 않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 사역 가운데 침묵이 오래도록 지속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고린도 가운데서 일으킬 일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고 이 성중에 너의 사역을 통해서 내 백성을 많이 일으킬 것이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듣고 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의해서 감격하고 감동하고 기도했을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신 감동과 그리고 하나님이 일으키실 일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용기를 회복하고 말을 회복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전과는 달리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설득력 있는 지혜, 인간적인 방식을 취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성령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준비하고 성령을 의지하여 말씀을 전하는 그런 자리 가운데 나아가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는 일이 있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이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데도 당연히 필요한 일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당연히 필요한 삶의 방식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사람들이 세상을 잘 살아보려고 성취하려고 승진하려고 성공하는 일을 일으켜 가려고 그래서 사람들은 소위 처세술이라는 것을 익힙니다. 그리고 처세술에 대해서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 많은 책들이 서점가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저주를 끊어내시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의 중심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그 몸 찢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예수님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가히 없이 사랑하신, 끝없이 사랑하신, 한없이 사랑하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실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헛된 죽음도 있을 수가 없고 헛된 삶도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처세술이 얘기하는 지혜도 우리에게 삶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그것은 보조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함께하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에 근거한 인도하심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힘과 능력이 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가운데 굳건하게 오늘의 삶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그 고통의 자리 가운데서 거절하지 않고 예수님이 선택하셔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그 몸 찢고 피 흘려 우리 인류의 죄를 해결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죄를 해결하심은 우리를 향한 저주를 해결하심이며 그 저주를 해결하심은 이제 막힘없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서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것인 줄로 믿고 그 사랑 가운데 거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의 필요와 우리의 마음의 어려움들을 토로하고 아뢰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힘주심, 그 십자가 사랑 가운데 주시는 그 위로와 능력을 힘입어서 오늘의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아버지 치유하시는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질병을 치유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의 질병까지도 치유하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